안녕하세요. 콤비치과 원장 황용인입니다. 오늘은 교정치료가 마무리가 된 다음에 환자분들이 물어보시는 여러 질문 중에 하나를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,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은, 원장님, 교정이 끝났는데 위아래 치아 중심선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이건 어떻게 해결이 안 되나요? 아니면은 이거 중심선이 안 맞으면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요? 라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제 치아 교정을 하게 되면은 이제 치아가 반듯하게 되기도 하고, 또 뭔가 이렇게 좌우 대칭이라던가 이렇게 중심선 같은 게 이렇게 맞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, 대부분의 교정 선생님들이 교정을 할 때 크게 이제 환자를 나누게 되면은 발치하는 경우 그리고 비발치하는 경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발치를 하게 되면은 그 발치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공간을 이용해서 치아를 앞 뒤로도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 좌우로도 움직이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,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교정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의 다른 뭐 이렇게 요청이 없더라도 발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인위적으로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 디폴트 값, 기본 값으로 중심선을 맞추게 됩니다. 그래서 발치하는 경우에는 이제 환자분들이 따로 요청을 안 하시더라도 의사 선생님이 위아래 치아 중심선을 이렇게 맞춰드리는 경우가 대다수이고, 간혹 이제 뭐 골격적으로 좌우 비대칭이 좀 심하다던가 아니면은 뭐 한쪽은 뭐 임플란트가 있다던가 아니면 한쪽은 뭐 금리바 이런 보철물이 있어서 좌우 치아 사이즈가 다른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뭐 약간은 못 맞출 수는 있지만, 발치 케이스는 대부분 이제 중심선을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반대로 비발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좌우로 치아가 움직일 수 있는 그 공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교정하기 전보다는 어느 정도는 중심선을 이렇게 맞춰드리기는 하지만 이게 완벽하게는 맞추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기본값, 디폴트 값이 비발치 교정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교정 시작하기 전에 그 중심선에 거의 비슷하게 그 중심선이 교정 끝날 때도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, 이거는 뭐 의사 선생님이 환자분을 뭐 이렇게 뭐 해서 미워서 일부러 안 맞춰준다는 그런 게 아니라 좌우로 움직일 공간의 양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비발치 교정 환자들은 중심선이 교정 시작 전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여기서 부가적으로 이제 질문을 이제 하신 것 중에 그러면 중심선이 안 맞는다고 해서 사는데 문제가 있는 건 아니냐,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우리가 뭐 운동화라던가 구두 같은 거를 사러 뭐 백화점 같은 데 가보면은 신발을 신어보면은 좌우 발 사이즈가 다르다는 걸 본인들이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와이셔츠 같은 거를 맞출 때 왼팔은 좀 길고 오른팔은 좀 짧고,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좌우가 조금씩은 다르게 됩니다. 그래서 얼굴도 마찬가지고 치아도 미세하게 좌우 치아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심선이 조금씩은 틀어져서 살고 있고, 그리고 그렇게 살면서도 뭐 식사하는 데라든가 말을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그래서 중심선은 약간 미적인 개념이 좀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되고, 중심선이 안 맞는다고 해서 뭐 교합이 어긋난다던가, 물론 중심선이 크게 안 맞으면 교합이 어긋날 수도 있지만 중심선이 약간 틀어진다고 해서 교합이 뭐 문제가 생긴다던가 얼굴에 문제가 생긴다던가 뭐 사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중심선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발치 케이스는 최대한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발치 케이스는 기본적으로 맞춰드리려고 하는데, 이 골격의 좌우 비대칭이 좀 심하다던가 아니면 다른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 사이즈의 불균형이라던가 아니면 선천적으로 치아가 뭐 왼쪽이라든가 오른쪽에 한쪽이 뭐 치아가 한두 개가 없는 경우, 그러니까 이런 특-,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대부분 발치 케이스는 중심선을 맞추고 비발치 케이스는 교정 시작하기 전과 중심선이 비슷하게 끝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그 교정 후에 중심선이 뭔가 안 맞아서 걱정이 되는 환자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 중심선은 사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